오, 이맛이야 시간입니다. 요즘 날씨가 변화무쌍해서 감기 걸리신 분들이 많은데요. 감기에 걸렸을 땐 무조건 잘 먹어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감기도 안 걸립니다. 아마 셰프님이 해주는 맛있는 요리 덕이 아닐까 싶은데요. 유지연 리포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감기에도 끄떡이 없습니다. 오늘은요, 이 보리처럼 영양가는 높고 또 값은 저렴하다고 해서 바다의 보리라는 별명이 붙은 고등어 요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 덕분에 예로부터 서민들에게는 친근한 생선이기는 하지만요, 흔하다는 이유로 이 가치만큼 대접받지 못했던 가엾은 고등어. 하지만 오늘은 셰프님의 손길이 닿자 더욱더 스페셜하고 멋지게 변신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변신을 했을지 함께 만나보시죠. 남다른 음악이 흐르는 특별한 바, 어딘가 조금 어설퍼 보이는 바텐더까지. 살랑살랑 불어오는 봄바람 탓에 한껏 센치해진 마음을 달래려 와인 한잔하고 있었는데요.
고민이 많으신가 봐요.
아, 벚꽃도 날리고 근데 기분도 싱숭생숭하고. 아, 이럴 때 기분을 좀 달래줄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은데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면 제가 주연 씨의 고민을 덜어드릴 맛있는 고등어 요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고등어요? 흔하고 저렴해서 별명도 바다의 보리인 고등어. 그러나 셰프의 손길이 거쳐가면 특별해지지 않는 음식이 없었으니 눈과 입을 모두 사로잡을 고등어 요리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음악 때문에 뮤직비디오 찍으신 줄 알았어요.
DHA 가득 품은 등푸른 생선의 대표 주자 고등어. 흔하디 흔한 고등어도 귀하고 특별한 요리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데요. 싱싱한 생선 고르기는 내게 맡겨라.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셰프님과 함께 요리를 한 지도 어언 3달, 생선 고르기쯤이야 문제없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요, 고등어를 진짜 맛있는 거로 사가야 되거든요. 근데 좀 싱싱하고 맛있는 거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는 눈도 또 안 빨개야 돼. 하루 지나면 눈이 빨개져.
아, 눈이 빨개져요?
눈도 안 빨갛고 이것도 이 아가미도 깨끗하고.
눈에 붉은 빛이 없이 투명하고 아가미가 깨끗한 녀석이 싱싱한 고등어랍니다.
국산이랑 수입산 이렇게 있는데 그건 또 어떻게 구별할 수가 있어요?
수입산은 이렇게 줄이 있어.
줄이요? 어, 정말?
줄 없잖아. 요거는 줄이 없지?
수입 고등어는 줄무늬가 선명하고 통통하지만 국산은 늘씬하게 잘 빠진 몸에 무늬가 거의 없답니다.
이 고등어로 맛있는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셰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셰프님, 제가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오른 고등어를 좀 사왔거든요.
아, 예. 맛있는 식재를 잘 골라오셨네요.
어때요?
예, 눈도 이렇게 어떻게
살아있네. 살아있어. 그쵸? 오늘은 이 고등어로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예, 오늘은 고등어 완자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거 맛있는 거 맞죠?
예, 맛있습니다.
진짜죠?
그리고 특히 등푸른 생선은 우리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이 공부하는 데도 좋고, 그래서 비린내가 나서 안 먹는 학생들을 위해서 완자튀김을 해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궁금한데요? 빨리 요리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생선 비린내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완자 요리, 고등어와 튀김가루 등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시작해야 되죠?
예. 작업을 할 때 내장이 흘러내리면 안 되니까 내장을 먼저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장이나 아가미가 제거되지 않으면 생선의 부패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신선한 생선을 드시기 위해서는 내장과 아가미가 제거된 생선을 구입하시는 게 좋겠죠? 셰프님, 고등어는 회로는 잘 안 먹죠?
아, 고등어 회도 먹습니다.
먹어요?
초밥 짓거나 이럴 때.
이것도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은 좀 시장에서 온 지가 시간이 좀 돼서 안 드시는 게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드시오. 여러분도 싱싱하지 않은 회는 아니, 아니, 아니 드셔야 한답니다.
뭐든 다 먹으려고 그러죠?
네, 고등어의 비린맛을 잡아줄 레몬주스와 간단하게 맛을 내줄 소금 투하, 그리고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예.
너무 많이 갈면 반죽이 질어서 식감이 살지 않으니까 적당히만 갈아주세요. 그런데 이거 너무 많이 갈아진 거 아닌가요, 셰프님?
이렇게 약간 지를 때는 빵가를 조금 섞어주면은 농도를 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빵가루요? 네.
빵가루 때문에 완자가 바삭바삭해지겠네요.
네, 이제 완자를 빚어줄 차례. 조물조물 완자 빚기를 할 때는 아이들과 함께 하면 더 즐거운 요리 시간이 될 수 있겠죠? 하얀 밀가루 곱게 입은 완자에 달걀물까지 입혀주면 준비 끝! 이제 뜨겁게 온도가 올라간 기름에 튀겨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노릇노릇 색감이 나올 때까지 튀겨주시면 됩니다. 잘 튀겨진 완자는 이렇게 채를 이용해서 건져내면 편리하겠죠? 이거 정말 고등어 맞아? 동글동글 고등어의 맛있는 변신은 무죄! 첫 번째 요리 고등어 완자가 완성됐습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 뭔가요?
세계 최초로 고등어 꼬치를 해보겠습니다.
세계 최초라네요.
세계 최초요?
네.
예, 제가 개발했으니 최초지요.
그러면은 어떻게 맛도 장담하시는 거예요?
아, 셰프로서 장담하죠.
진짜요? 그러면 믿고 한번 빨리 만들어 볼까요?
그럽시다.
자신만만 셰프님의 신메뉴 고등어 꼬치구이, 과연 어떤 요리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세계 최초입니다.
네. 간편하게 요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중에 나와 있는 순살 고등어를 이용하시면 편리하답니다. 그런데 왠지 꼬치 요리는 과정이 단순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이렇게 끝에 꽂고 구우면 끝인 거 아니죠?
아, 그거 뭐 끝이에요. 너무 요리가 복잡하면 안 좋아요.
<laughs>
설마 바르는 소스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러면 <laughs> 세계 최초 꽁치 꼬치 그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역시 창의력이 좋습니다. 똑똑해. 역시 고등어 먹어서 방금 똑똑해졌어.
여러분, 고등어의 효과가 네, 이렇게나 좋습니다.
고등어 먹어서.
채소와 고등어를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고등어의 부족한 비타민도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 이렇게 밀가루를 묻혀주면 바삭바삭 식감도 더 좋아지고 프라이팬에 눌러붙는 것도 방지해준다고 하네요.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네요.
그렇죠. 식용유를 두른 팬을 뜨겁게 달궈주시고요.
처음 해보는데 참.
지글지글 식욕을 자극하는 맛있는 소리, 군침이 꼴깍 넘어가는데요. 고등어 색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뒤집어가며 골고루 구워주세요. 잘 구워진 꼬치에 새콤한 토마토 소스까지 발라주면 멋진 퓨전 요리로 변신! 매콤한 소스를 곁들이면 술안주로도 아주 그만일 것 같네요. 드디어 완성된 오늘의 요리들! 그 누가 고등어를 흔한 생선이라 바다의 보리라 했던가. 멋지고 특별한 고등어 요리 대령이요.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색다른 고등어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셰프님께서 세계 최초라고 하시니까 그 맛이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얼른 맛을 보고 또 그 맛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게요.
동글동글 귀요미 완자부터 한 입 쏙.
맛있어요. 성공! 성공! 바삭바삭하면서도 이 안에 고등어 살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아이들 간식용으로 한 입에 쏙쏙 들어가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네. 까지 한 입에 먹어야겠죠?
자, 그런 세계 최초라는 대망의 꼬치 요리는 과연? 오늘 요리들은 한 입에 쏙쏙 먹기가 편해서 참 좋더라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셰프님도 드시고 계시구나. 맛있어요.
역시 세계 최초의 메뉴답네요.
네, 아유, 세계 최초의 메뉴답게 맛도 아우, 정말 세계 최고입니다. 맛있어요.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색다른 고등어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완자나 또 꼬치를 보니까요. 손님들이 딱 오시면은 접대용 음식으로도 딱일 것 같고요. 또 따뜻해진 봄날에 나들이 갈 때 이렇게 도시락으로 싸가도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른해진 봄날 잃었던 입맛 이렇게 맛있는 고등어 요리로 다시 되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이, 자반, 조림 등 고등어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은 많고 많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보다 특별한 요리를 즐기고 싶을 때 근사한 완자 꼬치 요리로 행복하고 맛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네.
네, 고등어 하면 구이나 조림 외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꼬치 구이하니까 반찬이 아니라 손님 접대 요리로도 손색이 없잖아요. 저희 아나운서실에 집들이 준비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봐야겠네요. 네.
좋겠네요. 게다가 또 이 고등어는 성장기 아이들에게 참 좋은 음식 아니겠습니까? 또 아이들이 비린내 때문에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완자 해주시면 아주 좋아할 것 같고 또 말씀하신 꼬치 요리는 만들기도 간단하기 때문에 온 가족이 고등어 요리 파티하면 딱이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 맛있는 고등어 요리가 건강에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최근에는 이 새로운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많이 드시면요. 흡연이 인체에 미치는 이 해로운 영향을 완화시켜준다고 하니까요. 흡연자분들은 특히 이 생선 요리 많이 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올 봄에는 고등어 요리로 가족들의 건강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금연하시고 고등어 드시면 더 좋겠네요. 오늘도 맛있는 요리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